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임청각 제25화 대한독립만세 첫 번째. 어쩌, 아버지, 왜 밖에 계십니까? 날이 아주 찹니다.
준영이 왔느냐?
네.
그래, 회의는 잘 마쳤느냐? 어서 들어가자꾸나.
네.
아, 오셨어요?
아유, 오셨습니까?
저녁은요?
네, 먹었어.
청년들은 어떻더냐?
네. 다들 한껏 들떠 있습니다. 마침 금방이라도 독립이 될 줄로 아는 것 같습니다.
아유, 독립. 그 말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오는구나. 아휴, 그런데 그게 정말 그렇게 쉽게 될까?
그 뭡니까? 미국 대통령이 그랬다 안 합니까? 민족 자결권이라던가 뭐라던가. 민족은 스스로 자기 운명을 결정할 권리가 있다. 말 그대로라면 우리 민족도 우리 스스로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게 곧 독립 아니겠습니까? 맞지요, 아버님?
글쎄다. 그리 쉽게 행운이 올까? 캄캄한 어둠 속을 걷다 보니 작은 빛만 보여도 너무 민감하게 구는 게 아닌가 걱정도 되는구나.
아, 아버지. 그리고 내일 길림에서 사람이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아버지를 꼭 뵙고 싶어 한답니다.
아이, 길림에서? 알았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을 주장했다. 민족 자결. 그 한마디가 던진 힘은 강력했다. 당장이라도 독립이 될 것만 같은 희망으로 부푼 이들이 많았다.
동작 그만!
모두들 수고 많았다. 너희들도 이야기를 들었을 것이다. 이제 마음 단단히 먹어라. 진짜 전장에 투입될 날이 머지않았다. 지금까지의 병정놀이는 잊어라. 알았나?
예, 알겠습니다.
좋다. 수고 많았다. 해산!
해산! 야.
응?
아, 근데 전쟁 끝났다고 하지 않았냐? 근데 무슨 전쟁에 투입이 된다는 거야?
아이고, 이 멍텅구리야.
뭐?
응?
민족 자결. 너 이런 말도 못 들어봤어? 미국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다잖아.
오.
응?
그리고 곧 있으면 프랑스 파리에서 전 세계 나라가 모여서 회의를 한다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는 왜 전쟁을 한다는 거야?
응.
아, 내 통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야. 아, 진짜.
아무리 민족 자결이니 뭐니 해도 일본 놈들이 어떤 놈들이야. 한번 뺏어간 나라를 순순히 내놓겠니? 어?
아니 그러니까 미국이나 뭐 그런 강대국들이 각 민족은 각자 스스로 운명을 책임져라. 아, 뭐 그랬다며.
응.
아, 그러면 그 일본도 말 들어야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참 너도 생긴 거답지 않게 참 순진하다. 이거 꼭 두꺼비 닮아가지고. 야, 미국이 뭐 우리나라를 알기는 알겠어? 우리는 살아있다. 우리는 일본이 싫다. 우리나라 돌려다오. 아, 이렇게 막 소리를 질러야 그래야 눈길이라도 한번 줄 거 아니야. 그러자면 어떻게 해야 돼?
뭐 어쩌긴 소리 질러야지. 우리는 독립국이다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기왕이면 세게 나가야지. 일본과 한판 세게 붙어버리는 거야. 전쟁을 하는 거지. 그러면 말빨이 더 잘 먹히겠어? 안 먹히겠어? 대답을 해봐.
그래.
아이고, 축하한다, 축하한다. 이제야 머리가 깨졌네. 아이고.
이거, 뭐. 야, 너 잡히면 죽어가지고 그냥.
석주 선생님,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저는 대한광복단 길림지부장 김좌진입니다.
아, 이석대 동지의 뒤를 이은 지부장이시구먼. 아, 이리 젊은 분인진 몰랐어. 그래, 날 보려고 이 먼 길을 달려온 게요.
그렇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드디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때가? 아니, 무슨 때 말인가?
선생님, 독립을 선포하고 일전을 치러야지요. 오는 길에 신흥무관학교도 둘러봤습니다. 석주 선생님께서도 이날만을 위해 지금껏 이런 준비를 해오신 게 아니십니까?
그때가 바로 지금이다.
자네 혼자 생각인가?
아닙니다. 제가 감히 어찌 그럴 수 있겠습니까? 여준, 이동녕, 박은식, 신채호, 안창호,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습니다. 자, 이걸 봐주십시오.
응? 아니, 이게 뭔가? 대한독립선언서?
1918년 11월 이미 선언문이 작성돼 남북 만주와 상해, 북경, 연해주, 그리고 미국의 지도자들까지 서명을 했다. 이 무렵 서간도에서도 아버지를 비롯해 김동삼, 여준, 이동녕, 허혁이 함께 서명했다. 대한독립선언서. 2천만 형제 자매여, 우리 독립은 국민의 본령을 자각한 독립임을 기억할 것이며 동양의 평화를 보장하고 인류의 평등을 실시하기 위한 자립인 것을 명심하고 하늘의 명령을 크게 받들어 일체의 사사로운 것에서 벗어난 건국인 것을 확신하여 육탄 혈전으로 독립을 완성할지어다.
박계숙 회장님,
아니, 회장은 무슨 회장이요?
서간도 부인의 회장님이 회장이 아니면 뭡니까?
아, 낯간지러워서 그렇지.
아, 그렇게 얼굴 가죽이 얇아서 회장은 어떻게 합니까? <laughs>
<laughs> 그러게 말이요.
아, 그나저나 일본에서 학생들이 만세운동을 벌였다는데 그 얘기 들었습니까?
어, 일본에서 학생들이? 아, 금시초문이요.
네, 우리 아버님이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일본에서 학생들이 만세운동을 부르다가 싹 잡혀갔답니다. 그런데 곧 국내에서도 큰 만세운동이 일어날 거라고 합니다.
큰 만세 운동이? 무슨 만세를?
무슨 만세는 무슨 만세겠습니까? 독립만세지. 대한독립만세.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임청각.
기획 정윤호, 자문 경북독립운동기념관 김희곤 관장, 강윤정 학예연구부장. 출연 준영 이규화, 석주 김용준, 중숙 박선영, 우락 조경아, 백야 김좌진 김기철, 학생 방성준. 해설 이규화, 음악 이승우, 효과 이상길, 기술 이재원, 극본 강신우, 연출 강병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특별기획 라디오 드라마 임청각 제26화 대한독립만세 두 번째. 다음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상북도와 함께합니다.